말씀 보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팔 장 오늘 요한계시록 십팔 장 일 절에서부터 <clears throat> 팔 절까지 있고요. 그 다음에 십구 장 일 절에서부터 팔 절까지 두 군데를 읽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팔 장 일 절에서부터 팔 절까지만 읽겠습니다. 이 일 후에 다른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권세를 가졌는데 그의 영광으로 땅에 환하여졌더라.
힘찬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말미암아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땅의 왕들이 그와 더불어 음행하였으며 땅의 상인들도 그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하였다 하더라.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이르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그의 죄는 하늘에 사무쳤으며 하나님은 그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신지라.
그가 준 대로 그에게 주고 그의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고 그가 섞은 잔에도 갑절이나 섞어 그에게 주라.
그가 얼마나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는지 그만큼 고통과 애통함으로 갚아주라. 그가 마음에 이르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단코 애통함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그러므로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이 이르리니 곧 사망과 애통함과 흉년이라. 그가 또한 불에 삶아지리니 그를 심판하시는 주 하나님은 강한 자이시니라.
십구 장 보겠습니다. 우리 서로 교독하시겠습니다. 일 절에서 팔 절까지 보겠습니다. 이 일 후에 내가 들으니 하늘에 허다한 무리의 큰 음성 같은 것이 있어 이르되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그의 심판은 참되고 의로운지라. 음행으로 땅을 더럽게 한 큰 음녀를 심판하사 자기 종들의 피를 그 음녀의 손에 갚으셨도다 하고,
두 번째로 할렐루야니 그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더라.
또 이십사 장로와 네 생물이 엎드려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 경배하여 이르되 아멘 할렐루야 하니,
보좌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시되 하나님의 종들 곧 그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작은 자나 큰 자나 다 우리 하나님께 찬송하라 하더라.
또 내가 들으니 허다한 무리의 음성과도 같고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 소리로 이르되 할렐루야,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
두 절 같이 읽겠습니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하더라.
아멘. 먼저 십구 장부터 보겠습니다. 십구 장에 보면 일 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그러면서 그의 심판은 참되고 의로우신지라 음행으로 땅을 더럽게 한 큰 음녀를 심판하사 자기 종들의 피를 그 음녀의 손에서 갚으셨다고 이야기합니다. 삼 절에 보니까 두 번째로 할렐루야 하니 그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더라. 그리고 아멘 할렐루야 하고 오 절에 보좌의 음성이 나서 이르시되 하나님의 종들 곧 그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작은 자나 큰 자나 다 우리 하나님께 찬송하라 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칠 절 여러분 보세요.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신부가 입는 하얀 세마포 그보다 더 찬란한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옷은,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내일은 이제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참여하는 성도들의 아름다운 모습을 보여주기 바로 직전에 큰 성 바벨론 그리고 음녀에 대해서 나오는 말씀이 오늘 십팔 장입니다. 자, 말씀을 듣기 전에 우리 좌우에 계신 분들과 같이 인사하죠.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앞뒤에 앉아주셔서 힘이 됩니다. 감사 찬양하시겠습니다.
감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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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 내 맘에. 할렐루야. 자, 우리 전도사님 나오셔서 구호해 주시겠습니다.
구호하겠습니다. 구호 준비.
하나님께 영광을, 하나님의 눈으로, 하나님의 귀로, 하나님의 입으로, 하나님의 마음으로.
구호 시작. 예, 예, 할렐루야. 기도.
할 수 있다.
기도.
하면 된다.
기도. 가자, 가자, 가자.
할렐루야. 아, 오늘도 참석하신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크신 은혜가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사도 요한이 지금 현재 밧모섬에 갇혀 있었어요. 그 당시에 기독교가 너무 박해를 당하고 있었습니다. 특별히 기독교 박해를 로마에 의해서 박해를 당한 그 기독교 역사학자들이 이야기하기를 한 열 번 정도 된다고 그래요. 그 중에 가장 큰 박해는 육십 년에서 한 육십사 년경, 육십오 년경까지 너무 힘들고 어렵게 박해를 했는데 가장 박해를 심하게 했던 사람이 네로 황제라고 합니다. 갑자기 로마시에 불을 질러놓고 기독교인들이 그 로마시에 불 질렀다라고 이야기해놓고 그 기독교인들을 잡아다가 죽이는데 원형 경기장에 놓고 사지를 다 묶어요. 양손, 양발. 그리고 사자들이 가면서, 황소들이 가면서 확 돌리면서 사지가 다 찢어지게끔 해서 기독교인들을 박해하는 모습입니다. 그뿐만이 아니었습니다. 건초더미를 이렇게 해놓고 그 안에다가 사람을 그냥 산채로 집어넣고 불에 태워서 막 죽이는 그런 모습들. 그때 가장 힘들게 했던 그런 그 네로 황제에 의해서 많은 사람들이 죽어갔는데 대표적인 사람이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사도 베드로입니다. 그래서 십자가에 많은 사람들을 처형하는데 사도 베드로는 거꾸로 십자가에, 그리고 그래도 사도 바울도 이 당시에 죽는데 사도 바울은 로마 시민권을 가지고 있다고 그래서 목을 쳐서 죽게 했는데 제가 그곳에 가서 보니까 이 머리가 이렇게 떨어지면서 피가 세 군데가 이렇게 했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곳에서 샘물이 흘러난다고 그래서 지금도 그곳을 이렇게 잘 보관을 해놨더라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에이디 구십 년경, 구십 년에서 구십오 년경 두 번째 큰 박해가 있었습니다. 그 당시에 그 박해가 했던데 도미너, 도미니티나우스라는 이 왕에 의해서 또 다시 큰 박해가 시작해요. 그래서 요한이 밧모섬에 가고, 그리고 많은 기독교인들이 제대로 로마에서 생활을 할 수 없으니까 로마 변두리에 깊은 땅 속에다 굴을 파놓고 거기에서 무덤같이 살아가는 거예요. 제가 카타콤을 두 군, 두 번 정도 갔다 왔는데 그 카타콤이 그 당시에 다 숨겨진 그런 곳이었습니다. 제가 그런 걸 생각하면서 그 성지순례를 같이 쭉 다니면서 야, 바로 이런 모습이었구나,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이 당시에 있었던 사람이 바로 사도 요한. 그리고 이 편지를 직접적으로 기록했고, 그리고 이 편지를 전달받은 이 사람들이 교회로 이게 돌아가면서 성경을 읽는 거예요. 그럴 때 이 모습을 바라보고 있었던 이 큰 성 바벨론은 로마를 상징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런데 이 모습들 하면서 이 큰 성 바벨론이 어떻게 될 것인가를 가르쳐주는 내용들이 어제 십칠 장과 오늘 십팔 장의 모습이에요. 자, 일 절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일 절 말씀, 너무 귀중한 말씀, 일 절 말씀인데 이 일 후에 시작.
이 일 후에 다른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권세를 가졌는데 그의 영광으로 땅이 환하여지더라.
자, 이 일 후에 다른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는데 어떤 모습이에요? 큰 권세를 가졌다고 그랬어요. 큰 권세를 가졌는데 그의 영광으로 땅이 환하여졌어요. 얼마나 이 천사가 그 영광이 대단한지 찬란한지 영광으로 막 땅이 환해졌는데 이 절 여러분 보세요. 자, 우리 이 절 같이 한번 읽으실까요? 힘찬 음성으로 시작.
힘찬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여러분 보십시오. 힘찬 음성, 큰 권세를 가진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환하게 주변에 빛을 막 찬란하게 하고 있는 이 사람이, 이 천사가 그냥 보통 해도 보통의 음성으로 해도 크고 대단할 텐데 이 절에 보니까 힘찬 음성으로 막 큰 소리를 치는 거예요. 뭐라고요? 큰 음성으로, 힘찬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두 번 반복한다는 것은 확실하다는 것, 정확하다는 것, 완벽하다는 그런 말입니다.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아직 지금 현재 로마가 무너지지도 않았어요. 가장 극심한 박해, 두 번째 박해, 네로 황제 다음에 이 두 번째 이 박해가 너무 심각하고 있는데 이들에게 희망의 메시지라는 거예요. 이 큰 성 바벨론이 어떻게 했어요? 무너질 것이다가 아니라 무너졌도다, 무너졌다. 과거형으로, 현재형이고 미래형도 아니고 과거형으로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큰 성 바벨론이요. 이 바벨론이 로마라는 것을 이미 우리는 다 배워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당시 이 편지를 읽고 있었던 이 초대교회 성도들은 이미 다 알고 있는 내용입니다. 큰 성 바벨론이요. 그런데 이 큰 성 바벨론이 뭐라고 했어요? 귀신의 처소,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 곳에다가 일 번 나와 있죠. 자, 일 번 밑에 한번 돌아보세요. 성경 밑에 일 번 보면 뭐가 나와요? 옥이라고 나와요. 감옥이에요, 감옥. 그러니까 이 절에 뭐라고 했어요? 흠, 힘찬 음성으로 외쳐 이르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감옥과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감옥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감옥이 되었도다. 완전히 이런 곳으로 되어 있다라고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삼 절 보세요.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말미암아. 그 음행의, 음행의 진노라는 건 성적인 모습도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을 배반하는 모습이에요. 너무 신기하게 모든 이방신들 보세요. 모든 이방신들은 하나님을 모시는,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예배처소 외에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그 신전들은 다 신에게 제사를 지낼 때 마지막에는 다 남녀가 전체적으로 혼음하는 그런 모습들을 우리는 이미 역사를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로 말미암아 만국이 무너졌으며 또 땅의 왕들이 그와 더불어 음행하여, 왕들, 이 정치가들이 여기 이거 음행하였으며 또 여기 상인들도 경제인들도 그 사치의 세력으로 치부하였다 하더라.
이것이 완전히 무너졌다는 거예요. 완벽하게 무너졌도다, 무너졌다. 완벽하게 우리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다고 약속합니다. 그러면서 우리 사 절 나옵니다. 너무 귀중하고 위로의 말씀이죠. 자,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사 절 시작.
또 내가 들으니 하늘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이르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따라서 한번 해주실래요? 내 백성아.
내 백성아.
어디서? 그 죄악의 토굴에서 나와. 그 음행의 토굴에서 나와. 그 귀신의 처소에서 나와. 각종 더러운 영들이 모이는 곳에서 나와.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에서 나와라는, 거기서 나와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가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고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게 성도들에게 주는 거예요. 오늘도 우리 찬양했잖아요. 부름받아 나서니 뭐 어디든지 가오리라. 아골골짝 빈들에도 내가 복음 들고 가는 귀하고 아름다운 우리 예언 가족들, 새벽기도 용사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육 절 여러분 보시죠. 그가 준 그대로 그에게 주고 그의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고 그의 섞은 잔에도 갑절이나 섞어 그에게 주라. 다시 한번 읽으실까요? 육 절 말씀. 오 절과 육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그의 죄는 시작.
그의 죄는 하늘에 사무쳤으며 하나님은 그의 불의한 일을 기억하신지라. 그가 준 그대로 그에게 주고 그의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고 그가 섞은 잔에도 갑절이나 섞어 그에게 주라.
오 절에 그의 죄는 하늘에 사무쳤다는 것은 하늘에 완전히 해가지고 우리 하나님께서 그 죄악에 대해서 완벽하게 알고 있다는 거예요. 사무쳤다는, 집착해서 확 붙어 있다는 그런 뜻이거든요. 그의 죄는 하늘에 사무쳤으며 하나님은 그의 불의한 일을 하나도 빼놓지 아니하고 다 기억하고 계시는데 육 절에 보니까 그가 준 그대로 그에게 주고 그의 행위대로 갑절로 갚아주고. 우리 말에도 그래 있잖아요. 남의 눈에 눈물이 나게 하면 자기 눈에는 뭐가 나죠? 피눈물이 난다. 여러분 바라보세요. 그가 준 그대로 그에게 주고 그의 행위대로 갑절을 갚아주고 그가 섞은 잔에도 갑절로 섞어 그에게 주리라. 칠 절 팔 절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칠 절 팔 절 시작.
그가 얼마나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사치하였든지 그만큼 고통과 애통함으로 갚아주라. 그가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단코 애통함을 당하지 아니하리라 하니 그러므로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이 이르리니 곧 사망과 애통함이라 흉년이라.
팔 절.
그가 또한 불에 살라지리니 그를 심판하시는 주 하나님은 강하신 자이심이라.
여러분 바라보세요.
그가 얼마나 자기를 영화롭게 하였으며 자기를 위해서 얼마나 사치하고 영화롭게 하고 힘자랑했고 사치하였는지 그만큼 고통과 애통으로 갚아주라. 그의 마음에 말하기를 나는 여왕으로 앉은 자요 과부가 아니라 결판코 애통함이 없을 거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러므로 우리 하나님께서 하루 동안, 이 하루 동안이라는 것은 계속적으로 나와요. 십 절에서도 보면 하반절에 보면 한 시간에, 그 다음에 칠 절에서도 십칠 절에서도 보면 그러한 부가 한 시간에, 그리고 십구 절 하반절에서도 한 시간에 망하였다. 한 시간이라는 단어를, 한 시간이라는 건 순식간이라는 단어, 한순간이라는 말이에요. 갑자기 망하게 해주시겠다. 하나님이 일방적으로 완전히 멸망시켜버리겠다고, 무너지게 해주시겠다고 이렇게 약속하시는 말이에요. 그러면서 다시 한번 팔 절 보십시오. 그러므로 하루 동안에 그 재앙들이 이르리니 곧 사망, 애통, 흉년이라. 그가 또한 불에 살라지리니 그를 심판하신 주님은 뭐다? 강하신 자시라. 그래서 그럼 어떤 자들이 멸망시킬 건가? 그러면서 구 절부터 이야기합니다. 자, 구 절, 십 절 시작.
그와 함께 음행하고 사치하던 땅의 왕들이 그가 불타는 연기를 보고 위하여 울고 가슴을 치며 그의 고통을 무서워하여 멀리 서서 이르되 화이도다 화이도다 큰 성 견고한 성 바벨론이여 한 시간에 네 심판이 이르렀다 하리로다.
첫 번째는 누구예요? 왕들, 정치가들이라. 음행하고 사치하고 땅의 왕들이, 이런 사람들을 우리 하나님께서 그가 불타는 연기를 보고 울고 가슴을 칠 것이고 그의 고통을 무서워하여 멀리 서서 이르되 화이도다 화이도다 큰 성 견고한 성 바벨론이여 한 시간에 네 심판이 이르렀다. 두 번째 여러분 보십시오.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자, 십일 절에서부터 십사 절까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땅의 상인들이 그를 위하여 울고 애통하는 것은 다시 그들의 상품을 사는 자가 없음이라. 그 상품은 은과 보석과 진주와 세마포와 가죽 옷감과 비단과 붉은 옷감이요 각종 향목과 각종 상아 그릇이요 값진 나무와 구리와 철과 대리석으로 만든 각종 그릇이요 계피와 향료와 향과 향유와 유향과 포도주와 감람유와 고운 밀가루와 밀이요 소와 양과 말과 수레와 종들과 사람의 영혼들이라. 바벨론아, 네 영혼이 탐하던 과일이 네게서 떠났으며 맛있는 것들과 빛난 것들이 다 없어졌으니 사람들이 결코 이것들을 다시 보지 못하리로다.
여러분 바라보세요. 두 번째는 경제인들이, 여기에 보면은 칠 종 스물여덟 가지 품목이 쭉 나와 있어요. 땅의 상인들이 그를 위하여 울고 애통하고, 그러면서 그 상품은 금, 은, 보석, 진주 쭉 해가지고 계피, 향로, 향, 향유, 뭐 감람유, 우리가 조금 해석하기 어려운 단어, 나머지는 여러분들이 읽으면 다 알 수 있는 내용인데 한 단어만 여러분 기억하세요. 십삼 절 하반절에 보니까 양과 말과 수레와 종들과, 이 단어는 여러분들이 조금 이 오늘 성경에서는 사람의 영혼들이라고 그랬는데 이거는 어떻게 해석이 되냐면 노예, 노예로 팔리는 사람들 대 그 사람들의 목숨, 이렇게 이야기를 해야 해요. 나머지 것들은 그냥 읽으면 그냥 다 알 수 있는 그런 내용이에요. 다시 한번 십오 절에서부터 십육 절, 십칠 절, <clears throat> 십팔 절, 십구 절, 우리 십구 절까지, 이십 절까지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바벨론으로 말미암아 치부한 이 상품의 상인들이 그의 고통을 무서워하여 멀리 서서 울고 애통하여 이르되 화이도다 화이도다 큰 성이여, 세마포 옷과 자주옷과 붉은 옷을 입고 금과 보석과 진주로 꾸민 것인데 그러한 부가 한 시간에 망하였도다. 모든 선장과 겉처를 다니는 성객들과 선원들과 바다에서 일하는 자들이 멀리 서서 그가 불타는 연기를 보고 외쳐 이르되 이 큰 성과 같은 성이 어디 있느냐 하며 티끌을 자기 머리에 뿌리고 울며 애통하여 외쳐 이르되 화이도다 화이도다 이 큰 성이여, 바다에서 배 불리는 모든 자들이 너희 보배로운 상품으로 치부하였더니
한 시간에 망하였도다. 하늘과 성도들과
사도들과 선지자들아, 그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그에게 심판을 행하셨음이라 하더라.
십칠 절부터는 이제는 해운업자에 대해서 나옵니다. 제일 처음에 정치인들, 경제인들, 해운업자들, 이런 사람들도 다 똑같이 멸망시키겠다고 약속해요. 그런데 한 가지 우리에게 희망을 주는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십 절 보세요. 우리 다시 한번 읽으실까요? 이십 절 말씀, 하늘과 시작.
하늘과 성도들과 사도들과 선지자들아, 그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그에게 심판을 행하셨음이라 하더라.
그러면서 우리 하나님께서 이 편지를 읽는 지금 로마에서 압제당하고 있는 이 사람들이 얼마나 기뻐하고 감격스럽겠어요. 통쾌하겠습니까?
자기들이 너무 힘들고 어렵고 자기 동료들이, 선진들이, 아버지 어머니들이, 자기를 가르쳤던 스승들이 사지가 갈라지고 다 찢어지고 짐승의 밥이 되고 불에 타 죽는 그 모습을 현장에서 보고 목격하고 너무 힘들고 어려워서 지하 땅굴을 파놓고 그곳에서 살던 이 사람들이 이 편지를 읽을 때 얼마나 위로와 소망이 있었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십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하늘과 성도들과 사도들과 선지자들아, 그로 말미암아 즐거워하라. 하나님이 너희를 위하여 다 갚아주시겠다고 약속해 주셨습니다. 이십일 절부터 보세요. 이제는 이십일 절에서 마지막 절까지 같이 읽으실까요? 시작.
이에 한 힘센 천사가 큰 맷돌 같은 돌을 들어 바다에 던져 이르되 큰 성 바벨론이 이같이 비참하게 던져져 결코 다시 보이지 아니하리로다. 또 거문고 타는 자와 풍류하는 자와 퉁소 부는 자와 나팔 부는 자들의 소리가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고 어떠한 세공업자든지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보이지 아니하고 또 맷돌 소리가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고 등불빛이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비치지 아니하고 신랑과 신부의 음성이 결코 다시 네 안에서 들리지 아니하리로다. 너희 상인들은 땅의 왕족들이라. 네 복술로 말미암아 만국이 미혹되었도다. 선지자들과 성도들과 및 땅 위에서 죽임을 당한 모든 자의 피가 그 성중에서 발견되었느니라 하더라.
아멘. 따라서 한번 해주실래요? 우리 하나님은 공의로우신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그리고 내일 이제 십구 장을 쭉 들어가요. 어린 양의 혼인잔치로. 여러분에게 나눠드린 유인물 한번 봐보십시오. 삼십 페이지 두 번째 단락 이게 쭉 나와 있는데 첫째, 둘째, 셋째, 넷째, 다섯째, 여섯째까지 쭉 나와 있고 뒤로 넘어가면 요한계시록 십팔 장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요한계시록 십팔 장 시작.
요한계시록 십팔 장은 세상의 권세와 사치, 음행과 우상 숭배로 상징되는 큰 성 바벨론이 무너지는 장면을 전합니다. 천사는 큰 성 바벨론의 몰락을 선포하며 그곳이 귀신과 더러운 영들이 모이는 저주의 장소가 되었음을 밝힙니다. 이는 세상의 화려함이 결국 죄의 무게로 무너져 내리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렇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무너진 이유가 분명하다는 거예요. 첫째, 만국이 그의 음행과 포도주에 취하여 무너졌기 때문이고, 둘째는 땅의 왕들이 그녀와 음행하여 정치와 권력이 죄악과 결탁했고, 셋째는 상인들이 그의 사치로 치부하였고, 결국 경제 그리고 문화, 정치가 모두 타락해 있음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이때 우리 주님께서 확실하게 우리에게 명령하십니다. 따라서 한번 해주실래요? 내 백성아, 거기서 나오라.
내 백성아, 거기서 나오라.
말씀을 정리할게요. 사랑하는 여러분, 나는 저와 여러분 모두가 주님만 바라보면서 멋지게 달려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따라서 한번 해주실래요? 우리에게는 어린 양의 혼인잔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멘. 기도하죠.